집 잘 봐.
어? 일어났다. 어? 어, 아빠가 온 건 아닌데.
제가 이제 창문을 좀 열어놓고 외식을 하러 간 상황이었었는데 경비 아저씨께서 전화가 와 오셔가지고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그런 연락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.
오!
한 시간을?
한 시간 동안 짖었어요. 어, 뭐 친구분인가?
아, 네. 앉아주세요.
이 사람 누구지?
자주 보는데도 저러네.
텐, 내 텐션대로 콩이를 불러야 되는데. 가요.
강아지의 눈치를 보면서 행동이 제한되는 사람. 그러면 개들은 그 사람이 다섯 배는 커 보여요. 불안한 사람인 거고, 우리 가정을 조금 더 위하고 지키는 개들은 불안 요소로 생각하고 없애고 싶어 할 때가 있죠.